윤석열 정부에서 실행된 일조 원대 음. 전투기 사업에 대한 내용이 김충식 수첩에 적혀 있었습니다.
강산 강구영, 말레이시아 비행기 수출 서른여섯 대 중 열여덟 대, 그리고 유지 보수 계약 말레이시아 열여덟 대 수출, 미리 계약 열여덟 대분, 그리고 강구영 나눠가지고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어. 네. 네. 메모하고 실제 윤석열 정부에서 이루어졌던 사업하고 비교를 해보잖아요.
네. 네.
싱크로율이 백 퍼센트.
아, 일치를 해?
자, 적혀 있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수첩에 강구영 적혀 있었는데 얘기해 주신 대로 실제로 사업할 때 강구영이 사장이었어요.
예.
네.
그리고 김충식 수첩에 있던 열여덟 대, 열여덟 대 총 서른여섯 대죠. 그런데 실제 사업도 일 차로 열여덟 대, 이 차로 열여덟 대, 총 서른여섯 대로 똑같습니다.
똑같아.
사업 시기도 이십삼 년으로 적혀 있고 실제 사업도 이십삼 년 이월. 그리고 말레이시아는 말레이시아.
아. 어. 그리고 십팔 대 십팔 대 이게 나눠서 된다는 사실까지도 알고 있어.
그러니까요.
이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이거. 이 강구영이라는 사람은 김용현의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김용현이.
김용현의 최측근. 그리고 윤석열 정부 들어서고 카이 사장이 된 사람이고.
예.
그리고 야, 이거 냄새가 아주 심하게 난다. 네.
지금 말씀하신 나경원이 최대 외교 참사래요.
<laughs>
그 최대 외교 참사는 윤석열의 부산 엑스포.
네. 네, 맞아요.
돈 얼마나 쳐받고 대기업 회장들 끌고 다녀가지고 참패했잖아요.
네. 네.
예.
이십구 표.
이걸 민주당에서 국정조사 하자고 그러니까 아직 안 해.
아직 안 해.
그런데 이러한 것을 외교 참사라고 하지.
네.
자, 얼마나 염려했어요. 미국 대통령이 진짜 스마트하다.
네.
음.
최고의 지도자다.
네.
이런 얘기를 트럼프가 했단 말이에요.
예.
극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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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이더라고요.
네, 그러면 트럼프가 우리 대통령을 얕잡아보는 얘기를 했어야 대성공인가요?
음.
나경원의 나라는 어디 나라예요?
아, 어느 나라냐?
아.
나경원 너의 나라로 돌아가라.
아. 국적을 밝혀라.
아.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분단 국가로 남아있는 한반도의 그 평화를 좀 만들어 주셔서 김정은과도 만나시고 북한에 트럼프 월드도 하나 지어서 거기서 저도 골프도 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전 세계가 인정하는 정말 세계사적인 평화의 메이커로서의 역할을 꼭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트럼프 월드.
We were a little bit uh, going at it.
이제 막 자기 자랑합니다.
아, 신나서.
Rocket Man, little Rocket Man, everything back and forth, and it was really nasty. And then I got a call one day, and uh, they wanted to get together. They wanted to talk, and we started talking. And then he said really brilliantly, he said, you know, the Olympics is going to be opening very soon, and we'd like to be a part of it.
신나서 자랑해.
They actually put teams in it.
내가 해냈다.
You got along great.
내가 했었다 그때.
And by the way, immediately upon that phone call, you started selling tickets, and it turned out to be a tremendous success.
아.
대통령께서 어, 미국 정치에서 잠깐 물러서 있는 그 사이에
요거 좋았어.
아.
사실은 미, 북한의 미사일도 많이 개발됐고 핵폭탄도 많이 늘어났고 어, 진척된 것 없이 한반도 상황 정말로 많이 나빠졌죠.
If uh, I were president,
아. <laughs>
대통령께서 peacemaker를 하시면 저는 페이스메이커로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That's good. We, we can do we can do big progress, I think, with North Korea. Absolutely.
아, 미국식 라임 유머까지.
아.
한미 동맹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한일 동맹이
음.
미국은 한일
관계.
관계 개선을 해서 한미일 공동으로 군사훈련도 하고 동맹으로 대만과 중국을 대처하자 하는 건데 우리가 잘 안 됐거든요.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실용 외교로 선의후난, 쉬운 것은 먼저 해결하고 어려운 것은 뒤에 남겨놓고 이시바 총리하고 성공했잖아요.
아, 선의 음. 후난. 네.
그래서 제가 미국 외교가에 트럼프 대통령한테 최대의 선물을 가지고 지금 미국을 방문하신다.
음.
선일 후미 방문도 아주 백미다.
어, 얘기를
그렇기 때문에
음.
하셨구나.
트럼프로서는 이미 선물을 받은 거예요.
아.
Okay, please. Let me help you with that. It's pretty heavy.
어유.
요거에서 다 잤어.
<laughs>
아, 실제야. 매국 세력들. 저 펜.
어. 어떻게 눈동자 한번
자, 봐봐.
쓱.
쓱.
<laughs>
<laughs> 거봐. 맞잖아.
네, 가지고.
Do you want to take it with you? I'll grab that pen.
야.
야, 야.
뒤에 보면은 나 원래 볼펜 진짜 안 좋아한다.
어.
근데 이거 좋다. 계속 강조하더라고.
어.
이거는 내가 안 쓰는데 굉장히 이 볼펜은 좋다 하면서.
네. 네. 이
그 원래 대통령이 아까 그 방송 보면 의자 빼줬잖아요.
네.
네네네.
그럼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 앉잖아. 우리 같은 사람은.
어, 어. 맞아요. 저도.
근데 앉아서 하게 되면 그 뒤에 있는 트럼프 대통령은 이 앉아 있는 사람이 이제 더 윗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자기 약간 뻘쭘해 보이는 거예요.
어, 그래? 어, 진짜?
예. 근데 아까 장면에서는 대통령이 앉지를 않아요.
아. 안 앉아요.
그러니까.
예.
일부러 이제 엉거주춤하게 서가지고, 예, 그래서 그게 그것도 역시 대통령님이 배려한 거다.
진짜로? 배려. 아, 진짜?
이런.
배려의 취지로
예.
어.
서서 그냥.
서서, 예, 저렇게.
아, 그래?
예. 그러니까 자기도 안 앉은 거예요.
아, 그거 그래.
예.
어, 거기서 기분이 더, 더 업이 됐겠네.
더 좋아지는 거죠. 예.
<laughs> 그 문재인 대통령이 평양에 가서 공동선언문 서명을 한 적이 있죠.
아, 네.
음.
음.
그때 이 펜하고 그 종이하고 상생이 안 좋아서 이게 잘 안 나왔나 봐.
아.
그래서 네임펜을 달라고 해서 네임펜으로 서명한 적이 있습니다.
어. 아.
예.
맞아요.
그래서 그때 아, 야, 그래도 이 너무나 중요한 역사적 장면인데 네임펜으로 서명하는 거는 좀 격에 맞지 않느냐, 맞지 않다라는
음. 예.
아, 많다.
응.
당시 비판이 좀 있었나 봐.
어.
그래서 이거를 딱 기억하고 있던 문재인 정부에서 춘추관장을 했던 사람이 지금 현재 의전비서관이고 있어요.
어.
예.
어, 대박이다.
어.
권혁기라는 분입니다.
네.
번역기.
음.
권혁기.
예.
그거를 딱 착안을 해서 이번에 따로 제작을 했다는 거예요.
오.
두 달 걸렸다는 거예요.
예, 따로 제작.
아, 제작 기간이 두 달.
이게 어, 사인이 잘 나올 수 있는 것.
두 달.
예.
따로 제작을 하고 청와대 문양이 들어가 있는 케이스까지 준비를 해서 간.